안녕하세요. smilecook의 김옥란입니다. 스프 여러 가지 종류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차가운 스프는 오늘 처음 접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간혹 드셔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해외에서 사시다 오신 분들이나 아니면 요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요, 차가운 감자 스프를 잘 알고 계세요. 원래 이름은 비시스와즈 스프라고 하는데 이 스프를 항상 제가 레슨을 할 적에 그 말씀을 꼭 해드려요. 아주 훌륭한 무궁화 5개짜리 호텔에 가서 식사를 하는데 뷔페 식당이었었어요. 스프가 볼에 담겨져 있는데 뜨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 이 좋은 호텔에서 왜 스프를 이렇게 차게 시켜놨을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비시스와즈인지 요리를 하는 사람이니까 알고 있었지만 아마 그분들은 스프는 다 따뜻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셨던 모양이에요. 여름에 만들어 놓으시고 아니면 겨울이라도 괜찮습니다. 시원하게 해서 차갑게 해서 드시는 감자 스프 오늘 한번 제대로 배워보시도록 하세요. 준비는 조금 좀 여러 가지 손가는 부분이 있지만 어렵거나 까다로운 부분은 없어요. 냄비를 준비하셔가지고요. 양파를 채를 써시는데 양파는 아주 곱게 채를 잘 써실수록 일이 쉽습니다. 냄비에 담으시고요. 올리브 기름도 좋고 버터도 좋고 될 수 있으면 올리브 기름을 사용하시는 게 아무래도 좀 좋겠죠. 향도 좋고요. 올리브 기름 사용하실 적엔 엑스트라 버진 사용하시고 튀기거나 하실 때는 부적절하지만 이렇게 볶아주는 경우에는 향이 많이 남아서 좋은 맛을 내주기도 합니다. 불을 켜서 계속 볶는 과정을 하시지 마시고요. 기름에 살짝 섞어주신 다음에 뚜껑을 덮어놓으시고 잠깐 기다리세요. 한 1분에서 2분 정도 지나면 양파에서 볶아지는 소리가, 냄비에서 볶아지는 소리가 샥 하면서 들릴 거예요. 그럴 때 한번 슬쩍 섞어주시면 되고요. 그동안에 감자를 준비하겠습니다. 감자는 껍질을 다 벗기시고 실제 무게가 120g 정도 나가게 준비를 해주시고 물에다 잠깐 담가서 감자에서 생기는 전분을 좀 없애주신 다음에 사용하시는 게 스프 맛이 깔끔합니다. 썰으실 적에는 양파 썰듯이 아주 얇게 썰어서 익는 시간을 최대한도로 줄여주시고요.
썰어 놓으신 다음에 시간이 경과할 것 같으면 물에다 담가 놓으시는 게 감자의 갈변화를 막는 방법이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시거나 그러실 경우에는 꼭 물에 담가 놨다 쓰시도록 하세요. 감자 담아두고 버터 준비하시고요. 밀가루 준비하시는데 버터는 한 큰술이면 되고 밀가루는 저울에 달아서 계산하시면 되는데 8g 정도라고 하면 딱 한 큰술이에요. 버터하고 밀가루하고 같은 양입니다. 전자저울 있으시면 음식 하시기는 굉장히 편하신데 가격이 또 비싸다 보니까 잘 구입들을 못하세요. 그럴 땐 스프링 저울 사용하셔도 괜찮으니까 계량만 정확하게 해서 해주시고요. 치킨 스톡이라고 있는데 비프 스톡 사용하셔도 되고 치킨 스톡 둘 중에 하나 사용하셔도 됩니다. 제가 사용하는 거는 클로르 제품인데 서양 제품 중에서 주사위 모양으로 생긴 정사각 큐브 모양은 세계 공인이기 때문에 클로르보다 조금 적어요. 그래서 클로르는 일반 큐브 사이즈 치킨 스톡이나 비프 스톡에 비해서 3분의 1 정도 더 크니까 계산하셔서 사용하셔야지만 짜지거나 그러지 않을 거예요. 소리가 들리시죠? 여러분들 한번 뚜껑 열어볼게요. 냄비 옆으로 김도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뚜껑을 열어보시면 노란스럽게 소리는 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많이 타지도 않고 있어요. 보이시죠? 맛있게 양파의 진이 없어지면서 양파의 누린내도 없어지게 볶아주는 게 감자 스프의 포인트인데요. 계속 수고스럽게 서서 볶으시는 것보다는 뚜껑을 덮어 놓으셨다가 가끔씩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 양식당에서 양파 볶은 게 없으면 그날 장사를 할 수가 없어요. 모든 스프에 양파 볶은 거, 지금 여러분들과 같이 만들 화이트 소스가 없으면 아무것도 만들어서 팔 수가 없기 때문에 아침에 일찌감치 와서 음식 하시는 분들이 준비해 놓는 게 바로 양파 볶음과 베이직 스톡입니다. 양파는 3분 정도 볶아주시는 게 타지 않으면서 제일 맛있고요. 냄비가 얇을 경우에는 볶는 시간을 조금 오래 하시고 불은 좀 작게 줄여주시도록 하세요. 색깔로 파악하시면 되는데요. 도나스 색깔처럼 갈색이 났을 때가 제일 맛있는 맛입니다. 양파를 얇게 썰수록 이렇게 볶아지는 시간이 많이 절약되실 거예요. 자, 여기에 감자 썰은 거 집어넣으시고요. 다시 감자를 슬쩍 볶아주세요. 양파 볶음맛과 올리브 기름 향이 감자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볶아주시고, 아니면 다시 뚜껑 덮고 한 10초 정도 기다리세요. 10초 정도 됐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볶아진 데에다가 물을 넣어주시고요. 물 150cc, 4분의 3컵인데 한 컵은 200cc이기 때문에 4분의 3컵이면 150cc니까 계량 정확하게 해주시고, 미국산 계량컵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 컵이 250cc 기준으로 돼 있어요. 그런 계량 사용하시게 되면 간이 안 맞는 수가 있으니까 사용하시는 컵이 200cc인가 정확하게 확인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도록 하세요. 뚜껑 덮고 한 5분 정도 끓여주시면 감자가 아주 부드럽게 익게 됩니다. 뚜껑 열고 이렇게 눌러보셔서 감자가 부스러지면 더 이상 끓여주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동안에 감자가 익을 동안 화이트 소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냄비를 따뜻하게 데우시고 버터를 먼저 녹여주세요. 실온에 놔놨던 버터는 녹는데, 전체가 녹는데 시간이 별로 걸리지는 않는데 냉동실이나 냉장고에 있던 버터를 잘라서 녹이시게 되면 미리 녹았던 버터가 이 덩어리 버터가 녹을 동안 기다리다 보면 먼저 타게 되죠. 그러면 화이트 소스가 완성되기 전에도 밀가루에 쓴맛이 나게 되니까 이렇게 덩어리가 져서 잘 안 녹을 경우에는 냄비에 뜨거운 열로 버터를 다 녹여주신 다음에 밀가루를 넣도록 하세요. 간단한 조리 과정이긴 하지만 이 부분에서 맛 차이가 완전히 나는 화이트 소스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규칙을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 규칙은요, 불이 없는 버터가 녹은 다음에 불이 없는 곳에서 밀가루를 넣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밀가루를 넣고 잘 섞어주시게 되면 자세히 여러분들 보세요. 버터에 밀가루가 들어가서 이런 덩어리들이 뭉글뭉글 생겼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가스불에서 이거를 버터 녹인 곳에 밀가루를 넣고 그 자리에서 섞어주게 되면은 이런 덩어리가 있는 채로 있게 됩니다. 그러면 풀어지지가 않겠죠. 스프를 완성했을 때 농도도 많지도 않고 드시는 분들이 조그만 수제비 덩어리 같은 걸 스프 속에서 계속 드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나 드시는 분들이나 마음이 개운치 않으실 거예요. 뭔가 잘못됐구나 하고 느껴지시겠죠? 충분히 불 없는 데서 풀어주시게 되면은 몽글몽글한 덩어리가 버터 속으로 다 녹아들면서 이렇게 액체 상태의 물처럼 바뀝니다. 그러면 이제 불에 가열하셔서 볶아주세요. 볶아주실 적에는요, 겨자 색깔이나 도나스 잘 구워진 도나스 색깔 아시죠? 그 색깔이 날 때까지 볶아주시는데 항상 냄비가 뜨겁기 때문에 냄비의 열이 더 많이 태워져요. 그래서 원하시는 색깔이 되기 전에 냄비를 불에서 옮기셔서 잠깐만 저어주시게 되면은 냄비의 열로 원하시는 색상이 나오게 돼요. 원하는 색깔보다 항상 조금 덜 내는 거 절대로 잊지 마세요.
불이 너무 셀 경우에는 불 없는 데서 이렇게 저어주시게 되면 거품이 생기면서 점점 베이직 스톡이 완성되게 되죠. 고소한 냄새가 나실 거예요. 하시다 보면. 저는 벌써 조금 아까부터 고소한 냄새가 계속 나고 있었는데요. 고소한 냄새가 나기 시작하면은 밀가루 색깔이 변하기 시작하죠. 이렇게 살짝. 앞부분에 보셨던 거랑은 다르죠. 물처럼 주르륵 흐를 때 베이직 스톡이 완성된 겁니다. 이렇게 된 거를요, 그릇에 덜어서 여러분들이 식히시게 되면은 언제든지 숟가락으로 떠서 쓸 수 있는 스톡이 완성돼요. 식당에서 언제 손님 주문 올 때마다 만들어서 이거를 팔겠어요. 미리 만들어서 식힌 다음에 버터 한 큰술, 밀가루 한 큰술이면 두 큰술 정도를 덜어서 녹이시게 되면 이런 상태랑 똑같이 되게 돼요. 아까 밀가루를 버터에 녹일 적에, 버터에 섞을 적에 불 없는 데였죠. 우유를 넣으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불 없는 데서 넣어주셔야지만 덩어리가 다시 생기지 않게 돼요. 한 컵에 우유 넣어주시고요. 잘 저어주시게 되면, 자, 감자는 다 익었어요. 한번